치면 안 돼요. 공이 짧아져.
아니, 그 굴려, 굴려친다고 그냥 생각하면서도 그게 안 되네. 오, 이제, 이제 또 주니까 잘 치네.
어, 주면은 잘쳐요.
하나.
주면은.
그러면,
주면 잘 치는데 안 주면 못 치는 거지.
내가 제일 많이 쳤네.
아, 요거는,
아, 잘 치잖아, 주니까.
음, 주니까 잘 쳐요.
어,
어, 세다.
세죠.
세다. 여기 나쁘진 않다.
어이,
또 왔네. 아,
내가 또 그러고 치면
빠질 것 같은데.
안 빠져요.
안 빠져. 다 쳤는데.
여기 다쳤네, 진짜. 여기 있네, 여기.
많다.
고마워. 고맙다, 라이언. 세 개나 치지 좀.
빠졌다. 주니까 잘 쳐요. 다섯 개.
야, 고수가 왜 그렇게 치지?
아, 뭐, 고, 이거, 고, 고수 아니야, 나. 하수야.
빠진 것 같은데?
어, 지거 다 치고 꼭 쳤다 그러나.
나이스! 성공, 성공.
저거 저렇게 만들어 놨냐고. 아이씨.